무슨 일이든지 발품을 조금 팔면은 다 그 값어치는 다 나오는데, 우리 소비자들이 젊은 분들이 그거를 그래 깊게 판단을 안 하지. 안 하고 이제 우선 편하게, 우선 간단하게 이런 쪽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니 이제 재래시장이 자꾸 위축이 되고, 어, 그 다음에 대형마트라든가 홈쇼핑이라든가 뭐 인터넷 쪽으로 이제 이게 활성화가 되는데, 첫째, 어, 먹거리라 하는 거는 내가 좋은 걸 먹어야 내가 건강해지지, 나쁜 거 먹어가지고 건강할 수는 없잖아. 그래, 건강을 위해서라면은 발품도 팔 겸 시장에 나오시면은, 재래시장에 나오시면 좋은 물건, 싼 물건, 뭐 상중하 각가지 내 저거에 마차가 다 있으니까, 맞춰서 볼 수가 있으니까.
네, 그렇죠.
그런데 이제 시간상, 어, 환경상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외면을 하는 거예요.
어, 우리 칠성시장에는 야채, 어? 과일 같은 게 서문시장, 관문시장보다는 신선도도 높고 가격, 가격도 싸고 저렴하죠.
음, 네.
가격도 저렴하고 또 조건이 아마 그런 데보다는 교통이 좀 여기가 안 좋을까요? 지하철도 가깝고. 우리는 요 가까이 홈플러스 또 이마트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우리는 지금 많이 손해 많이 보지 우리는. 그래 거의 칠성시장에 손님이 없다고 봐야 돼요. 타격이 더 있어. 다른데 다른 먹거리보다는 전자상가는 타격이 제일 커요.
음.
그거다 또 뭐 코로나까지 이러고 이러니까 뭐 자기 저 같은 경우는 자기 가게니까 그나마 운영이 돼. 전판 전포세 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힘들어요.
그, 뭐, 칠성시장에 프로젝트 그거 하는, 하기 때문에 지금 앞에 여기 간판, 또 여기에 우리 칠성, 지금 이 우리 내가 있는 이 건물이 굉장히 지저분했어요, 위에가. 근데 도색 다 했지. 칠, 페인트로 칠 다 하고 또 전기선이 엉망이랐거든. 근데 지금 그거 다 안으로 이어가 이쁘게 해주고 지금 앞으로도 또 음, 칠성시장 전역에 다 한대요. 지금 칠성시장 전역. 그래. 이제 한, 한 두 달 후 되면 칠성시장이 많이 안 변해 있을까요?
일단 오랜만에 현지에서 바로 요리를 해서 제가 그거를 직접 이 근처에서 먹을 수 있었다는 게 좋았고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일반 음식점에서는 저희가 음식을 시키면은 계속 기다리고 좀 따분할 수 있는데, 근데 여기서는 직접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에게도 좀 즐거운 어, 볼거리가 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일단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야시장 분들도 어렵겠지만 우리도 지- 일단은 어려운데, 일단 이 코로나라는 역경을 잘 이겨내고 다들 잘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